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얼티밋 헬 1.5 버전이고요. 가볼게요. 이번에도 20 에픽 이상 목표로 해서 해볼게요. 오우. <laughs> 가스 개꿀이죠? 렉이 조금 있는 건가? 아, 아니네요. 이 정도는 괜찮고. 뮤탈 1업 주고 1게임이 가볼게요. 이번에 미션들 최대한 배제하고 3게임이 최대한 빨리 먹는 식으로 가볼게요. 부족한가? 2200, 626. 오케이. 그 다음에 5개. 저 자일하러 가죠? 자일했고, 뮤탈, 마린. 뭐 남았죠? 레이스 정도 남았나? 그죠? 레이스 하나 남았죠. 과연 요번에 좀 게임 좀 잘 되면 좋겠는데. 마린. 마린이래. 레이스 한 개만. 라인 좀 셀까요? 괜찮고요. 게임 좀 빠르죠, 지금? 자, 3개. 400. 에헤이. Wraith, wraith, wraith. 이거 파벳 1업만 눌러줄게요. 1개미 지금 눌려주고, 돌려주고. 다다다다. 1800. 레이스, 제발. 여기서 레이스. 헛. 탱크 defiler. <laughs> 에헤이. 아, 너무 아쉽고요.
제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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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laughs> 아, 안 붙네요. 간만에 좀 편식 좀 빨리 되나 했더니 7라운드면은 이번에 돼도 9라운드에 먹죠. defiler도 한 개밖에 없고 여기서 요거 3개 애매하거든요. 별로 안 좋거든요. 아, 전 언제 이렇게 먹죠? <laughs> 나는 항상 못 먹네. 20억 조금 많이 주셨고, 디파 2개, 파벳 2개. 와, 그냥 여고 10, 아, 여고 하나 있구나. 울트라 가자. 에헤이. 마린 셋, defiler 둘. 아, 1개미. 그냥 9라운드에 먹을게요. <laughs> 좀 아깝지만 1개미 돌리고, 요번 300원에서 뭐 편식이 안 되더라도 디파만 뜨면 먹을 수 있어서. Dragoon, 에헤이, 설마. 탱크, 아, 탱크, 오, 오케이. 아, 이러면 다행이죠. 12, 12, 2개미 돌려주고요. 조금 빨리 돌렸는데 괜찮네요. 울트라 지금 12업에 요렇게 12업 2개. <laughs> 언제까지 안 나오지 한번 보자. Vulture 3개, <clears throat> 히드라, 마린, 스카웃 4개, 다음에 뮤탈 2개, 히드라 2개, 울트라 5개, 1, 2개미 확인하고, 오케이. 와, 드디어 됐어요. 좋았고요. 다크, Dragoon, 탱크, 뮤탈. 오케이. 울트라 1개 남았고, 남고. 매직도 지금 거의 다 있는 것 같은데요. 파벳 없나? 아, 파벳 여고 하나만 있으면 되죠. <clears throat> 뮤탈, 탱크 셋, 골리앗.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히드라 2개. 에헤이. Vulture wraith. 오케이. 그남그녀라 몇 편이랑 같이 됐고, 그 다음에 남은 거 붙이고 파벳 하나 좋아요. 일단 울칠 빨리 먹을게요. 리게임이 돌리고 탱크 붙이고 붙이고 다크 붙이고요. 매편 아니 얼럭게 먹었고 히드라 좋아요. 아니 근데 왜 울트라 안 줘요? <laughs> 언제 주는겨? 오케이. Defiler. 아, 내심 히드라 기대했는데. 마린 두 개 합쳐볼게요. 아, 나한테 왜 그래. 리버. 아비터 이거 팔게요. 에이, 너무 아깝다. 저거 좀만 쓸만한 거였으면 이득 엄청 보면서 하는데. Defiler, 아칸, 레이스, Defiler. Defiler 잘 나오고 있어요. 요거 레이스. 오케이, 히드라 2개. Dragoon 제발. 아, Defiler 몇 개죠? 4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이게 빨리 돌리고. 오케이. 16라운드. 5개. 아, 이거 아비터 사기 한번 해볼까요? 아, 6개인데? 이거 그러면 차라리 Defiler 1개 더 뽑고 히드라 하나 해갖고 점드라로 해서 먹죠. 그게 제일 빠를 것 같은데. 아비터 하나 붙이는 것보단 확률 높을 것 같거든요. <laughs> 1, 2개미 확인하고요. 아, 이거 히드라였으면 얼마나 좋아. 제발. 그렇지. <laughs> 히드라를 좀 아깝지만 이거 팔고 일로 갈게요. 그 다음에 업글 주고 요번에 요걸로 3개에 갈게요. 얘 보다가 3개미 돌려주고 지나가면 1, 2 확인하고 오케이. 지금 충분할 거예요. 지금 히드라 3개 37업에 Defiler 7개여서 <laughs> 부족할 수가 없어요.
달릴 준비를 하라.
1, 2. 아, 돈 뺏겼다. 이제 빨리 미션 해볼게요. 이제 할 수 있는 미션 다 할 거예요, 진짜. 탈모르 이런 것도 다 가져갈 거고, 일단은 defiler는 조금만 가지고 있다 나중에 합칠게요. 울트라 달 3개. 좀 머리 좀 터지겠지만 이제 여고랑 아칸 모아야 되죠, 기구 때문에. 오케이. Defiler, Marine, Dragoon 셋, 1, 2. Dark가 3개 찍히던데 잘못 눌렀나요? 딴 거? Vulture 셋, 넷, 파벳 치고, 오케이. 파벳 둘 좋아요. 탱크 더 좋고, 스카웃 3개, Defiler 한 번만 합치죠. 7개 됐으니까, 9개 됐으니까 한 번 합쳐서 7개 만들고, 아칸 둘, 여고 하나, 매직 스카웃 둘, 노멀 스카웃은 좀 이따 먹을게요. 아칸 셋, 나이스. 여고 2개랑 그 다음에 일단은 파벳 한 개만 더 넣으면 2단계짜리 미션도 할 수 있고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20라전에 3개행 2번 좋고요. 알탭 자제 부탁드림. 기구 울트라. 오, 여고 하나 나왔어요? 오케이. 다들 기구에 잘하고 계시고. Defiler. 아니, 이거 다큰 이따 먹을게요. 오케이. 아, 너무 좋았다. <laughs> 아칸 4개. 스카웃 이따 먹을게요. 파벳, 유탈 1, 2 확인하고, 2개미 돌려주고요. 유탈, Vulture, Vulture 셋, 유탈 셋, 오케이. 요거 셋, 아칸 셋, 4개 4개네요. 그 다음에 촉수랑 아비타 하나씩. 레이스 합치고요. Defiler, Defiler 한 번만 더 합칠게요. 아, 디바로 좀 좋은 건가요? <laughs> 스타쉽 인디엔 있으니까. 일단 3게임 빨리 먹고 있으니까 너무 조마심 내지 말고 가져가보죠. 그래도 여고랑 악한 3개 모여준 거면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고 해야 돼요. 아, 디바로 있었네. 오케이. 와, 꿀 벌어준 거 너무 좋고. <laughs> 이런 거 아주 좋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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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을 하긴 해야 되는데 리버 팔면서 짓는 게 진짜거든요. tower 많이 짓는 건. Dragoon Dragoon 3개, 남구, 파벳 없었나요? 여고, 아칸, 스카웃 4개, 1, 2 확인하고요. 스카웃, 노멀 스카웃은 이따 모으고, 여고 5개 한번 합치고, 아비터 nice. 아비터나 촉수 1개만 나와도 돼요. 마린, 울트라, 다크. 거의 다 온 것 같죠? 아칸 셋, 여고 셋, 그 다음에 아비터 셋, 촉수 셋인데 지금 2개 가지고 있으니까 1개만 나오면 되죠? 히드라, 다크 합쳐볼게요. Dragoon 3개 치고요. 오케이. <laughs> 40 됐고요. 의도한 건 아닌데 됐어요. 1, 2 확인하고 기다렸다 3개미 확인하고, 이거 같이 돌았거든요 아까. 이제 빨리 잡아서 안 울려나? 오케이. 와, 야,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다음번에는 파랑님 거 끝나고 그냥 하나 버릴게요. 이게 다음번에 더 빨리 잡을 건데 분명히 안 맞을 거예요. 울트라, 마린, 여고 5개죠. 이런 4개인가요? 4개. 한번 합쳤죠? 벌처 3개, 다크, 뮤탈, 히드라, 파벳. 오케이. 주작도 됐고요. 이러면 완성하면 되죠? 그냥 아비터 하나에 촉수둘, 아비터 하나에 촉수둘, 아비터 하나에 촉수둘, 1, 2. 스타쉽 먹은 거죠? 스타쉽. 디고 됐고요. 그러면은 아비터 촉수 한번, 촉수 한번 합치죠. 한번 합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은 드라건 아칸, 아, 아니구나. 이거 한번 합치고, 요거 한번 합치고, 요거 두 번 합쳐도 되죠? 그 다음에 파벳 4개니까 파벳 하나 들어가서 완성하고요. 두 번 합치고, 그 다음에 Dragoon 아칸 Lair Dragoon Reaver. 요거 이제 <clears throat> Defiler 이렇게 많이 갖고 있을 필요 없죠? 두 번 합치고 촉 3개, Guardian 3개 합칠게요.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리검, 아칸 둘, Defiler 둘, 스카웃 4개. 일단 완성하죠. Dragoon 아칸 Lair Dragoon Reaver. <clears throat> Reaver 들어가서 인디하고요. 네, 주장 먹었고, 주장 먹었죠 아까? 주장 아까 먹었어요. 그 다음에 이러면 아칸 당분간은 필요 없고요. Arbiter 합치고요. Reaver 둘, Reaver 픽을 먼저 할까요? 그 다음에 촉수 하나, Wraith 하나. 촉수 둘에 Wraith 하나인가? 촉수 하나에 Wraith 둘. 촉수 하나에 Wraith 둘. 됐죠? 그러면 이렇게 한 번씩 합치고, 그 다음에 Guardian 2개. 이러면 Reaver 2개 팔고요. 열심히 지어볼게요. 지금부터. 요거 필요 없고, 남고 필요 없고, 스카웃, 아칸, Dragoon, 메스카웃 4개. 5개. 이거 탈모로 해야죠. 남고 합치고, 촉수 합치고, 다칸, 니치 뭐 없죠? Marine 없죠? Marine 들어가서 니치 하고요. 니치 천년 됐고, Vulture 합치고, 1, 2 확인하고, 3 확인하고, 벌레, 탱, 골레. 나의 다칸 Zergling 있을 거고, 골리앗 들어가서 바꿀게요. 골레 됐고요. 그 다음에 다크, 다칸, 템, 촉수는 텐데, 다크, 다칸, 템, 촉수. 비선 됐고요. 그러면 이제 Defiler 필요 없고, Wraith 필요 없고, 발키리 이제 필요 없죠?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지옥불. 그러면 라인 이제 볼 필요 없고, 좀 더 주죠. 불안하다.
Lord of Tides.
51업. 뮤탈, Wraith, Dark 필요 없고, Lair Dragoon 이따 모으죠. Guardian 합치고,
난
아이고, Dragoon 셋. 저건 안 할게요. 뭐냐, 천산 할 건데 오케이, 타네.
Material lost detected.
보물찾고는 안 할 생각이에요. 타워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버려지는 타워들도 되게 많거든요. 요거 Dragoon. 어? 큰일 났다. 아! 설마 잡아주나요? 20업 주고요. 제발. 와. <laughs> 아, 큰일 나는 줄. 탱크 2개. 아비터, 울트라, 여고, 히드라, 아칸 3개, 골리앗, 저글링. 아, 캐리어 나오면 딱인데. 탱크 3개, Defiler, 발키리. 합칠게요. 유령, Dragoon 3개, 여고, Devourer. 오케이. 하나, 둘, 3개 합치고 <laughs> 이제 Dragoon 2개죠. 드아드리케. <clears throat> 좀 써볼까요? 골리앗. 그 다음에 어디냐? 골리앗. 요렇게 캐리어 좀만 뽑아볼게요. 히드라 3개 합치고요.
어머 얘, 너 정말 수고 아름답다.
오케이. 됐죠? 이러면 이제 다 붙일게요.
내가 나왔으니
그 다음에 팔고 팔고 이제 다 붙이면서. 아, 근데 시간이 너무 없다. 이게 미션이 좀 빨리빨리 되면서 계속 팔면서 했어야 되는데. 히드라 썸드라 먹었죠? 야마토. 아, 안 보여요, 타워가. <laughs> 아칸, 딥. 가디언 다 썼나요? 아, 합쳐지네. 여고 다크 위에 저글링 남아있고, 발키리.
유령, 골리앗, 저글링,
나는
유령, 발키리. <clears throat> 열라죠? <clears throat> 아, 정리해야 되네요. 촉수, 저글링. 그 다음에 레이스, 레이스, 촉수 하나, 레이스 하나, 촉수 하나. 이렇게 요거 하나 더 dragoon 들어가고요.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오케이, 다 됐고요. 그 다음에 뭐 합실까요? 템플, 아, 이거 2개. 37라운드. 발키리. 아이, 이거 발키리 붙여볼게요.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오케이. 히드라 저글링. 뭐야, 히드라예요?
괜찮아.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유령이랑 수리검 나눠줄게요. 업글 좀 낫겠다. 그 다음에 유령으로 가죠. <clears throat> 수리검이 더 좋긴 한데 <laughs> 수리검으로 요즘 너무 많이 깨니까. 그 다음에 수리검도 업글 좀 더 주고. 오케이. <clears throat> 한 번 더 남았네요.
이거 팔아버리고 50원 맞춰드리고 야마토 업글 좀 주고,
로드 오브 타이스.
그 다음에 수리검 19. 잘 썼네요. <laughs> 간만에 많이 띄우긴 했는데 업이 너무 딸려서 좀 걱정이에요. 되긴 되네요. <laughs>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laughs> GG. 몇 개인지 한번 세볼까요? 짱 많은 것 같은데? 계속 플레이. 5개, 10개, 12개죠? 아, 21개밖에 안 되네. <laughs> 좀 한 22개, 23개 생각했는데 21개밖에 안 되네요. 5개. 맞죠? 12개. 12개, 9개 더하는 거니까 21개. 아, 최고 기록이긴 한데, 아, 23개 정도 생각했거든요. 아, 한 개밖에 안 늘어나네. 제 최고, 리제로에서 최고가 20개였는데, 아, 리버 좀 별로 못 판 게 조금 아쉽네요. 업글 보여드릴게요. 이 업글 엄청 낮을 거예요. 5유령에 50업이었고요. 데미지는 4500 정도. 다음에 3수리 23업에 2800. 그 다음에 3야마. 잠깐만요. 유령 6개네요. 6유령. <laughs> 여기 위에 하나 더 있어서 6유령 50업이었고, 그 다음에 3수리, 그 다음에 3야마 21업에 3400, 그 다음에 3수리 23업에 2800, 그 다음에 3여왕 노업이었고요. 그 다음에 래피드 하나 1업 들어가 있었고, 그 다음에 3지옥불 51업, 그 다음에 1탄핵 27업, 그 다음에 캐리어는 노업이었고요. 다 보여드린 것 같죠? <laughs> 아, 뭔가 좀 아쉽네요. 지금까지 랜타디 클릭콩이었고요. 영상 보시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황이나 시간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달아드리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